안녕하십니까. 기자의 시선 임소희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국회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특위위원들이 지난 십일일 전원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달 이십사일 국정조사특위가 본회의 의결로 꾸려진 뒤 십칠 일 만입니다. 국조특위 여당 간사인 이만희 의원은 사실상 민주당의 해임안 처리로 인해 십일월 이십삼일 양당 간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 합의 처리 후에 국정조사를 실시한다는 합의 자체가 파기됐다고 생각한다며 국조특위 위원들의 전원 사퇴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의 해임 건의안이 야당 단독으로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에 대해 해임 문제는 진상이 명확히 가려진 후에 판단할 문제라고 입장을 밝혔죠. 예산안 합의가 처리된 뒤에 국정조사를 실시할 것이며 이상민 장관에 대한 해임 건의안도 국정조사를 통한 책임이 밝혀진 뒤에야 판단해야 할 문제라는 국민의힘의 입장. 그에 반해 사실상 국정조사를 막고 싶었던 속내가 드러난 것 아니냐며 정치적, 도의적, 행정적 책임과 국정조사와 경찰 수사는 따로 봐야 하는 것이라고 여당의 입장을 비판하는 민주당의 입장차는 자녀의 죽음 앞에 명확한 진상규명을 외치고 있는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을 앞에 두고 그저 치열한 정쟁 상황만 보여주고 있는 현 대한민국의 거대 양당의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사 당일 이태원역 승하차 인원이 십삼만 명이었는데도 특별히 우려할 만큼 사람이 많지 않았다고 발언한 행정안전부 장관의 태도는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국정 운영의 중추부처 장관으로서 직무유기와도 같은 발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나라와 국민의 한 해가 걸린 예산안이 정치적 힘겨루기의 볼모가 되어버린 채 시급한 예산안부터 처리하지 않고 법적 구속력이 없는 해임 건의안부터 밀어붙이는 민주당의 태도도 부끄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에 다시 국민의 뜻을 거역하고 국정조사 보이콧을 주장하고 있는 여당의 모습은 또 어떠한가요? 천사백삼 년 오월 오일 경상도 조운선이 무려 서른네 척이나 침몰해 천여 명이 가까운 사망자가 발생한 대형 참사가 있었습니다. 이에 태종은 탄식하며 말했습니다. 책임은 내게 있다. 만인을 몰아서 사지에 나가게 한 것이 아닌가. 바람이 심한 것을 알면서 배를 출발시켰으니 이것은 실로 백성을 몰아서 사지로 나가게 한 것이다. 또한 태종은 육로로 운반하면 소나 말이 수고할 뿐이지 적어도 사람이 죽는 것보단 낫다고 말했습니다. 여전히 일부 여론에선 이태원 참사 당일 파티를 즐기러 거리에 나선 사망자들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목소리가 남아 있습니다. 바람이 심한 것을 알면서도 배를 출발시킨 태종의 경우처럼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수많은 인파를 사망으로 몰아넣었다고 말할 수도 없죠.
그러나 참사 그날의 경찰에게 이태원보다 대통령실이 중요했던 이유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참사 나흘 전 이태원 파출소장이 경찰청 내부 메시지를 통해 서울청 청문감사 인권 담당관실에 헬로윈데이 교통기도대 지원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경력 지원을 요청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이때 지휘부의 응답은 없었죠. 그 다음날 실제 참사가 일어난 해밀턴 호텔 일대를 정확히 언급하며 보행자 안전을 위해 안전띠 설치가 필요하다고 작성돼 있는 용산경찰서 정보과 형사가 작성한 보고서도 용산서 정보과장에 의해 묵살당했습니다. 대신 용산서 정보과장은 대통령실 집회를 챙기라고 지시했죠. 참사 당일 용산서 지휘관들은 대통령실 인근 삼각지 일대에서 벌어진 윤석열 정권 퇴진 집회를 통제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서울시내 경찰기동대 마흔여덟 개 부대가 이날 총동원됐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바람이 심한 것을 알고도 배를 출발시킨 태종의 경우와 이태원 참사 당일 정부 및 행정지휘관들의 태도는 과연 다르다고 할 수 있는 것일까요? 또 이때가 기회인 마냥 달려드는 민주당의 태도도 과연 정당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책임은 내게 있고 사람이 죽는 것보다 이상가치로 둘 수 있는 것은 없다는 태종에게선 적어도 참된 지도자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각 부처 지도부와 지휘관들은 태종의 모습을 비추어 봐야 할 듯 싶습니다. 지금은 백오십팔 명의 사망자를 낳은 대형 참사의 진상규명을 회피하거나 다른 정치적 목적으로 이용할 때가 아닌 유가족들의 울부짖음과 국민들의 민심을 두려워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내외뉴스통신 임소희였습니다.